안녕하세요, 코코네입니다.
조개류는 요리하기 전에 해감이 필요하죠? 해감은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물에 충분히 담가놔도 완벽하게 해감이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조개류 어떻게 해감하세요? 소금이나 식초를 활용한 방법은 이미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개류 해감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꿀팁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바지락 술찜을 하려고 해요. 제가 구입한 바지락은 일 차로 해감된 상태라고는 하지만 다시 한번 충분히 해감해야 서걱거리는 식감이 없어요. 먼저 용기에 일 리터 정도 물을 붓고 굵은 소금 두 큰술을 넣어서 바닷물과 비슷한 농도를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뻘이나 이물질을 더 잘 뱉어내요. 여기에 식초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조개 해감 시간을 단축시킬 뿐 아니라 비린내를 잡아주는 효과도 있어요. 그리고 오늘 꿀팁의 포인트인 채반을 준비해주세요. 조개류를 용기에 그냥 넣으면 해감될 때 나온 펄이나 이물질을 다시 삼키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채반에 조개를 담아서 용기에 넣으면 펄이나 이물질이 채반 아래로 빠져서 더욱 깔끔하게 해감이 가능하답니다. 흐르는 물로 세척한 바지락을 채반에 넣고 소금과 식초를 넣은 물에 담갔어요. 여기에 약간의 꿀팁을 더 더하면 숟가락을 바지락 사이에 끼워 넣고 검은 비닐봉지로 빛을 차단시켜주는 거예요. 스테인레스 재질의 쇠숟가락이 소금의 염화나트륨 성분과 만나서 해감 시간을 단축시켜주고요. 검은 비닐봉지로 빛을 차단해주면 조개류가 살던 환경과 비슷해서 효율이 좋아져요. 맹물에 조개류를 담아서 해감하려고 하면 하루를 꼬박 담가놔도 쉽지가 않은데요. 소금에 식초, 쇠숟가락, 그리고 검은 비닐봉지까지 합세해서 해감 시간을 단축시켜줘요. 물론 빠른 해감보다 중요한 건 완벽한 해감이죠. 조개류를 용기에 그냥 넣지 않고 채반을 활용해서 이중으로 담가 놓으면 힘들게 토해낸 펄이나 이물질을 다시 삼킬 일이 없어요.
저는 한 시간 반 정도 담가놨는데요. 이미 한번 해감된 상태인데도 펄이나 이물질을 꽤 많이 뱉어냈더라고요. 만약 일 차로 해감된 상태가 아니라면 반나절 이상 충분히 담가 놓으셔야 돼요. 해감을 마친 바지락은 굵은 소금 넣고 빡빡 문질러서 닦아주시고요. 흐르는 물로 여러 번 헹궈주면 완벽하게 해감 성공이에요. 조개류를 물에 오래 담가 놓으면 맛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건 사실과 다르다고 해요. 그러니까 해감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최대한 완벽하게 해감해서 드시는 게 조개류의 맛과 식감을 살리는 비법이랍니다. 구입 후 살아있을 때 바로 해감해 주시고요. 체에 받쳐서 이중으로 해감하면 더욱 깔끔하게 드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조개류 완벽하게 해감하는 꿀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